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인신당입니다.
선생님, 벌써 칠월이, 칠월이 다 가고 팔월이 오고 있어요.
네. 네. 네, 벌써 팔월이네요. 곧 추석도 다가오고.
정말 <laughs> 서울도 더운데 울산 깜짝 놀랐어요. 울산 왜 이렇게 더워요, 선생님?
와, 저는 정말 밖에 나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더운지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는 와, 여름이 정말 이랬었구나. 정말 많이 덥더라고요, 보니까.
네, 저 좀 일찍 와가지고 김밥 먹으려고 울산 돌아다니다가 울 뻔했어요. 너무 힘들어갖고.
아니, 사람 구경하기 좋지 않던가요? <laughs>
<laughs> 더우니까 사람도 엄청 많던데. 그래서 오늘은 팔월, 다가오는 팔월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네네. 네. 네네. 그렇죠. 어, 팔월 보자. 우리 팔월에는 우리 삼십 세 되는 닭띠분들, 아마 저는 또 여기서 있으면서 취업하시는 분들이나 시험 준비하시는 분을 많이 만나요. 근데, 음, 보면은 아마 시험의 결과가 많이 좋지 않았던 해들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어, 상반기는 조금 작년, 재작년도 지쳤을 것이고, 근데 상반기는 조금 내가 열심히 하다가 지금 조금 지치는 시기가 왔을 거다 소리가 나오는데, 이 탄력을 잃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탄력을 갖고 가셔서 이 팔월 달에 이 업을 해야지 이 운을 받아서 대박나는 나의 기운을 받아서 팔월에 쭉 가지고 가시면 아마 어떠한 내가 시험의 국가고시를 보든 뭐 공무원 시험을 보든 이런 부분에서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삼십 세 되시는 분들의 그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절대 여기서 정체기를 갖지 마시고, 어, 화이팅해서 달리셔야지 돼요. 어, 그 말을 꼭 해주고 싶고, 또 우리 마흔일곱 살 되는, 어, 용띠분들, 아마도 이분들은, 음, 고집이, 고집들이 굉장히 강하실 거예요. 어떤 분은 외골수 성향도 있으실 거고, 어, 어떤 분은 또 내 맘대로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 근데 이분들은, 어, 하반기에 가면서부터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승진의 운이 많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승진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직장 상상부, 상사분들한테 뭐 좋은 부분 이미지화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좀 더 나를 어필을 하시면은 그게 더 업이 될 수 있다 하니까, 어, 이분들한테는 승진운이 이렇게 쭉 연결선이 되어 있으니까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라 소리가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오십 세 소띠분들, 좋은 귀인을 만날 수도 있지만 나쁜 귀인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좋은 귀인을 만나셔서 사업에 추진을 해나가라 그래요. 동서남북 따지지 말고 나를 도와주려는 사람을 잘 캐치해서 내가 현재 지금 사업하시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어, 내가 하는 사업에서 쭉 나를 도와줄 사람이 나타나니까 의심하지 말고, 물론 돌다리를 두들겨 보는 거는 좋지만 의심하지 말고 일단은 어떤 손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잡아봐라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소띠분들이 제일 대박이 나실 것 같은데, 이분들은 항상 열심히와 계산적인 거와 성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놓칠 확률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주춤했던 내 사업을 조금 확장해서 조금 더 돈으로 대박 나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